나에겐 특별한 쌍둥이가 있습니다. 생김새도 성격도 똑같은 쌍둥이. 내 쌍둥이는 정말 똑똑합니다. 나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고 나의 미래까지도 예측할 수 있는 척척박사. 내 이름은 대한민국. 그리고 무궁무진 다재다능한 내 쌍둥이는 디지털 트윈 국토입니다. 물리적 현실 세계를 똑같이 옮겨놓은 가상세계 쌍둥이 디지털 트윈. 수치지형도, 정사영상, 정밀도로지도 등 스마트한 공간정보를 선도해온 국토지리정보원. 국토지리정보원에서 공간정보는 이제 디지털 트윈 국토로 진화합니다. 교통불편 해소를 위해 다리를 새로 짓기로 한 행복시. 꼼꼼하게 측량을 하고 정보를 모아 가장 적합한 위치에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장마철이 되어 강물이 높아지자 그만 잠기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국토에 대한 잘못한 정책 실행은 복구하기가 매우 어렵고 많은 비용을 낭비해야 합니다. 만약 실행하기 전에 미리 결과를 예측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디지털 트윈 국토는 지상, 지하, 실내, 공중 등 다양한 정보를 포함해 우리 국토와 똑같이 구현한 가상현실에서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국토를 모니터링하고 매 순간 업데이트되는 공간 정보는 수해, 태풍 등의 재난 상황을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으며 좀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정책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동산 매매를 할 때도 디지털 트윈 국토를 이용하면 현장을 방문하지 않고 주변 편의시설은 물론 아파트 외부 경관 등 다양한 정보를 꼼꼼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디지털 트윈 국토는 디지털 뉴딜 시대와 함께 성장하며 더 많은 분야에서 더 다양한 활용도와 더 무한한 가능성을 선물합니다. 자율주행으로 더 안전하고 편리해진 도시, 바람길과 도시생활 환경 분석으로 더 깨끗해지는 도시, 디지털 트윈 국토로 더 가까워지는 스마트시티. 국토교통부, 국토지리정보원이 보유한 각종 공간정보를 기반으로 우리 국토를 가장 잘 표현한 디지털 트윈 국토, 디지털 뉴딜에 가장 최적화된 디지털 트윈 국토 플랫폼이 지금 시작됩니다.